안녕하세요, 티티오토스입니다. 문콕 예방으로 선택한 가디언 도어가드 작업이 있었어요. 그전 차량은 문콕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출고하자마자 차량 컨디션이 좋을 때 미리 작업하러 오셨어요. 가디언 도어가드 장착은 차량에 탑승할 때나 차량에서 하차할 때 문을 열고 닫았을 때 내 차량과 상대방 문콕이 발생하는 걸 보호할 수 있어요. 차량 도어의 면적이 넓다 보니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으실 거예요. 특히나 좁은 주차 공간은 나만 조심한다고 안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오늘 작업에 사용될 가디언 도어가드 제품 준비 심플하니 깔끔하지 않나요? 본사에서 권장하는 매뉴얼이 정해져 나오기 때문에 알맞은 위치에 장착. 차량마다 도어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싱글 패키지, 더블 패키지, 연장 키트까지 가능하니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장착 부위는 알코올을 사용하여 깨끗이 세척한 다음 포지션을 정확하게 잡아준 뒤 레이저 라인에 맞춰 정확하게 작업해 드리고 있어요. 작업이 완료되면 차문을 열고 닫을 때 방해가 되지 않는지 확인은 필수. 대부분 차량의 바디 색상과 같은 색상으로 부착해 일체가 믿도록 많이들 하시지만 간혹 차량과 관계없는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기도 하시더라고요. 내 차량부터 상대방 차량까지 문콕을 예방하고 방어해주는 가디건 도어가드 장착 추천해드려요. 튜닝에 대한 모든 문의는 티티오토스로 전화주세요.